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전 일곱 인사드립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서 저희는 벌써 아침 오전인데 이른 시간인데 어, 차광막을 쳤어요. 안 치고는 정말 다육이도 힘들겠지만 우리 사람도 너무 힘든 것 같아서 이렇게 차광을 하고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 일곱이는요, 음, 덥지만 그래도 새로운 친구들이 왔어요. 그래서 예쁜 친구들 몇 아이 판매방으로 어, 판매 영상으로 한번 올려드려 보려고 왔습니다. 이렇게 몇 아이인데요. 요즘 또 핫한 아이도 있고요. 또 꽃이 피어 있는 친구도 있고 정말 작지만 아주 귀엽고 예쁜 친구도 있어서 인사드려 보려고요. 먼저 일 번 친구가 이 친구 엣지 라인이에요. 라인이 참 예쁘죠? 정말 엣지 있게 생겼잖아요. 이 아이 가격이 삼천 원이에요. 작은 종자포트에 꽉 찬 아이인데요. 어, 이 아이 삼천 원 아이 엣지 라인입니다. 라인이 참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샤인 머스켓, 샤인 머스켓 이 아이도요. 어, 종자포트 위에 사각포트 있잖아요. 그 아이인데 아주 동실동실하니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 보세요. 샤인 머스켓 이 아이 팔천 원입니다. 너무 예뻐서 이렇게 인사드려봐요. 여름이지만 참 예쁜 색감을 유지하고 있는 아이인데요. 음, 그리고, 어, 또 보시면은 오늘 저희가 어제, 어, 온, 들여온 아이인데요. 석양이라는 친구예요. 석양. 로제트가요, 너무 예쁘고요. 어, 가격은 만 원이에요. 그런데 이 아이가, 어, 이 아이 친구 같으면 보세요. 얼굴이 두 개로 나눠지고 있고, 그리고 환엽처럼 아주 아주 예쁜 친구인데요. 어, 또 금기도 있는 아이이고요. 요즘에 금이 그렇게 많이 핫하진 않지만 그래도 물 들고, 음, 있으면 아주 예쁜 친구거든요. 석양. 저도 처음 보는 친구예요. 석양. 아주 아주 예쁜데, 어, 또 자구도 달고 있는 아이도 있고요. 가격이 만 원이에요. 근데 아주, 어, 보시면, 어, 아주 손톱도 참 매력 있고요. 로제트가 아주 동실동실하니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석양 친구입니다. 만 원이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샤르먼 중품이거든요. 백야보다는 색감이 핑크빛으로 많이 돌아가고 있어요. 아마 샬롯도 많이 닮았고요. 샴페인도 많이 닮았는데 색감 자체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중품, 이 친구는 만 원이에요. 샤르먼 중품은 만 원이고요. 그리고 작은 친구도 있어요. 어, 보시면 이게 이렇게 작죠. 큰 사이즈, 중간 사이즈, 작은 사이즈. 이 아이가 오천 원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막 아우 여름이라서 너무 약해 그런 아이가 아니고요. 아주 야무지게 아주 동실동실하게 다져진 그런 친구들이에요. 입장도 정말 부드러운 그런 거 아니고 조금 만졌을 때 좀 딱딱한 느낌? 예, 그런 느낌의 아이들이에요. 아, 너무 예뻐요. 샤르먼.
겉입장에 이렇게 하얀 무늬, 문양도 있어요. 근데 핑크핑크하게 되는 게 아주 매력 있는 친구네요. 그리고 이 친구는 예쁘죠? 이 친구가 오렌지 립스틱. 어, 오렌지 립스틱 요 아이는 조금 로제트가 동실하게 다져진 친구예요. 아마 저희가 작년 가을쯤에 들어왔던 아이인데 요 아이를 어, 묵히고 묵혔더니요, 요렇게 됐어요. 요 아이는 얼굴 두 아이짜리고요. 또 요 아이는 약간 블루 계통이 아직 남아있어요. 이제 이 아이도 저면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름인지라 저는 위에서 물 될 수 있으면 안 주려고 하고, 요런 아이들은, 물고파는 아이들은 어, 저면을 해놓거든요. 칼슘제 조금 타서 저면 해놓으면 요 아이들이요, 아주 잎장도 커지면서 아주 예쁜 친구가 돼요. 이 아이가 분홍 립스틱, 이 아이는 만 원이에요. 아주 예쁘죠? 저는 이 아이도 참 예쁜 것 같아요. 분홍 립스틱. 어쩜 이렇게 예쁠까? 아가도 예뻐요. 만 원이고요. 그리고 또 왔어요. 이 아이가 어, 봄엔가는 이 아이 가격이 꽤 있었거든요. 블랙 아이스. 이 군생이에요. 얼굴 이 두짜리도 있는데 어, 삼 두짜리도 아가 달린 삼 두도 있더라고요. 블랙 아이스 이 아이 만 원이거든요. 그죠? 블랙 아이스 만 원이에요. 그리고 이 친구는 세렝게티, 세렝게티. 이 아이도요, 잎장이 완전 환엽. 그래도 이 아이도 잎장도 수상하고, 예, 아주 매력 있는 그런 친구. 세렝게티 이 아이는 삼만 원이에요. 조금 더 사이즈가 큰데, 음, 새로 신입들이에요. 지금 보여드린 아이들은 어, 한 아이 빼고는 거진, 두 아이 빼고는 거진 새로 들어온 신입 친구들이에요. 이 아이 세렝게티 한번 키워보신 분 계실까요? 이 아이도 예사롭지가 않아요. 삼만 원. 너무 멋진 아이인데요. 그리고 꽃이 핀 친구, 그죠? 이 아이가 아프리카 식물 반데리에잖아요. 요, 요 아이 색감은요, 종이꽃처럼 생겼어요. 정말 바람에 하늘하늘 하는 게 너무 예쁜데 살짝 주황빛이 돌아요. 꽃 색감이 너무 예쁘거든요. 저, 저는 요 아이는 요즘에는 물을 좀 자주 주는 편이고요. 밖에 그늘에서, 그늘막 쳐놓은 아래에서 키워요. 근데 요즘 꽃송이들이 엄청 많이 나와요. 반데리에 살짝 보이시죠? 연한, 연한 주황빛이에요. 아주 예쁜 꽃이 피는 아이고요. 어떤 아이는 흰색도 있지만요. 지금 꽃송이들이 많이 올라와요. 목대도 괜찮고요. 이 아이도 지금 꽃대를 다 먹, 머금었거든요. 물었어요, 다. 근데 이 아이도 목대도 되게 튼실해요. 가격은 삼만 칠천 원. 정말 저는 이 아이 키우면서 후회 안 해요. 너무 예뻐요. 큰 아이들은 몇십만 원 하는 아이도 있고, 뭐 팔만 원 하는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아이 저번에 보여드렸나요? 너무 예쁘죠? 레온나이트. 너무 색감이 너무 예뻐요. 핑크핑크. 근데 여기 있어갖고 보여드려요. 목대도 있어요. 만 원이거든요. 아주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 아직 몇 아이 남아있으니까 보시고서 심어놓으면 정말 멋져요.
반대리에 요런 아이들은 한 아이쯤은 어, 심어도 괜찮, 심어서 키워셔도 정말 멋질 것 같아요. 후회 안 할 것 같아요. 저라면 그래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친구가 요즘에 핫하잖아요. 파피스 로즈. 철화, 철화에서 풀려 있는 아이들이 참 많아요. 저번에는 아마 쌩얼을 보여드렸을 것 같아요. 쌩얼만 있는 아이. 그 아이가 이만 오천 원이었다면 이 아이는 철화이거든요. 파피스 로즈 철화. 거진 좀 대품에 속한다 보시면 돼요. 큰 얼굴도 있고 얼굴이 잔잔한 얼굴도 있고 뭐 철화로 엮이고 풀리고 난리 부르스예요. <laughs> 이 아이가 삼만 원이거든요. 물들면 정말 요즘에 핫하고 예뻐요. 예, 너무 예쁜 이 아이예요. 어, 저번 주에 군생은 이만 오천 원이었어요. 쌩얼이, 쌩얼만 있는 군생이었고요. 이 아이는 철화 있고 쌩얼도 있고 그런 아이예요. 이 아이는 삼만 원. 그리고 요즘에 정말 예쁜 친구가 있잖아요. 이 아이가 마디바 군생입니다. 마디바 군생. 어, 이 아이도 아마 농장에서 물을 많이 안 주었던 아이예요. 물을 주고 나면 엄청 또 저면 해놓은 아이도 있거든요. 저 두 아이만 이렇게 지금 영상 찍느라고 그냥 왔고, 다른 아이들은 지금 저면 해놨어요. 삼두예요. 삼두. 근데 정말 예쁘고요. 요즘에 프릴이 엮이고 색감도 물들고 이제 마디바 시대예요. 그죠? 한 몇 달은 음, 한 가을까지는 이 마디바가 정말 정말 예쁘답니다. 너무 예쁜 친구들이에요. 그때그때마다 기쁨 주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퀸카 너무 예뻐요. 이 아이도 오스카. 저희 심으려고 지금 해놨는데 아직 못 심었거든요. 정말 예쁘죠? 오스카. 이 아이 팔만 원이에요. 가격 괜찮아요. 오스카. 이 아이도 안에 금기도 있고요. 아가도 달고요. 각각 팔만 원씩이거든요. 어, 요렇게 우리 친구들이 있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름 덥지만 힘내시기 바랍니다. 저도 하우스에 있다 보니까 물을 많이 마시게 돼요. 물 정말 많이 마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올 여름 건강하게 한번 잘 지내보고요. 그리고 우리 힘내서 다 화이팅하는 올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짜잔! 일곱이네 란분입니다. 루다공방에서 만드는 일곱이네 란분이 따끈따끈하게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너무 멋지죠? 다육이도 구경하시고 화분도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루다공방 이 란분 일곱 분은요, 저희 동생이 만드는 분이에요. 근데 요즘에 이 아이들이 우리 뱀방에서, 우리 일곱인에서 아주 인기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한번 보시면서요, 어, 구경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요 디자인도 정말 인기 있는 그런 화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직은 많은 양을, 어, 이렇게 하지는 못하고 있고 지금 우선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보시면은요, 이렇게 작은 소품도 있어요. 정말 작은 소품도 귀엽고, 어, 물론 다육이도 예뻐요. 다육이 사이사이에 장식해 놓으면 정말 멋지잖아요. 이 아이는 일곱이네 시그니처 분이에요. 손가락분. 정말 손가락보다 좀 더 크지만, 어, <laughs> 들어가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 팔천 원에 나가거든요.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다 심어 놓잖아요. 정말 정말 멋져요. 뭐 제가 사-, 사이즈를 한번 재드려 보자면 이런 거는 또 주문해서 계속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혹시 필요하시면 색깔별로 주문해 주셔도 되고요. 어, 조금 손으로 만든 거라 약간은 차이가 있어요. 한 사 점 오에서 높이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돼요. 너무 많이 애기 애기 분은 아니시고 그렇다고 너무 큰 분은 아니에요. 그런데요, 정말 예쁘답니다. 제가 하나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약간 유약 처리가 좀 덜 되어 있어요. 좀 많이 닦은 분이고요. 란분이에요. 그리고 정말 귀여워요. 예쁘죠? 가벼워요. 그리고 요즘 여름이니까 다육이한테 참 좋겠다 싶어요. 가볍고, 어, 물 빠짐도 좋고요. 아무래도 유약이 좀 더, 어, 요 아이는 조금 유약 처리가 많이 된 아이인데요. 음, 요 아이는 요 아이대로 멋지지만 요 아이는 여름에 딱 괜찮을 분이고요. 또, 어, 가을엔 또 가을대로 아주 멋진 그런 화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물 빠짐이 좋고 요 아이는 자리 차지하지 않아서 너무 좋은 그런 가벼운 화분입니다. 베란다 또 아니면 걸이대에서 키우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아주 최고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귀여운 양이들도 있어요. 어, 달팽이도 있어요. 아마 요 아이들 가격은 글쎄요, 한 사천 원 갈 것 같아요. 아, 너무 귀엽거든요. 아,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사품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일곱이네, 요 아이도 일곱이네, 어, 남분으로 아주 지정되어 있는 그런 분이거든요. 요 아이도, 음, 제가 한번 볼게요. 요 뒤에는 가벼워요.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유약 닦아낸 그런 화분. 요 아이도 만 오천 원이거든요. 요 아이는 유약 처리가 좀 덜 되어 있어서 그런데 너무 예쁘고 좋아요. 이렇게 구멍도 시원하게 크고요. 정말 예쁜 그런 화분이랍니다. 여기 이게 롱분은, 음, 만 오천 원씩 가요. 나는 벚꽃분이라고 하거든요. 벚꽃분 하나이보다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많이 놓으시더라고요. 제가 사이즈를 재드려 보면은요, 칠 점 오, 외경 칠 점 오에 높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면 괜찮죠. 가격은 만 오천 원이에요. 이 아이도 정말 인기 있는 그런 분이에요. 일곱이네 남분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요, 이 아이도 일곱 분이거든요. 일곱 분. 저희들 동생이 둘이서 만들어요. 그래서 자, 막내 동생은 남분, 그 위에 동생은 일곱 분. <laughs> 일곱 빛깔 밴드에 오시면은요, 우리 일곱이도 있고, 어, 우리 동생들이 다 있으면서, 어, 분을 또 판매방에다가 계속 올리고 있어요. 보시면 되게 괜찮고요. 이 아이도 화분이 정말 가벼워요. 물빠짐 좋고 정말 유약 처리 잘 되어 있는, 유약 처리가 그렇게 막 되어 있는 아이는 아니고요. 물구멍도 시원하고요. 그리고 정말 요즘에 참 좋겠다 싶어요. 이 아이 가격이 어, 수제지만은 좀 저렴하게 이 아이 이만 원이 가거든요. 사이즈가 그렇게 많이 적지는 않아요. 어, 보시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돼요. 지름이. 높이도 한 십 센티미터 조금 넘어, 넘을 것 같아요. 정말 멋지죠. 이렇게. 혹시 이런 아이들을, 어, 필요하시면 주문하셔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너무 멋지죠. 가만히 들여다보면 정말 예뻐요. 이 아이도 일곱 분이랍니다. 그림이 참 재미있으면서 예쁘고요. 우선은 가볍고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 가볍고 이만 원이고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가 아니거든요. 제가 한번 재드려 보면은요. 어, 팔 점 오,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십 센티미터에 가까워요. 색감이 가, 이거 보시면 그림 색감이 조금씩은 다 달라요. 근데 참, 아, 뭐 지겹지 않고 참 예뻐요. 저는 요 아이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 요 아이도요. 요 아이도 일곱 분인데요. 정말 멋져요. 아마 요 아이는 우리 일곱, 어, 시그니처 분으로 나갈 것 같아요. 요 아이도 마찬가지고, 예, 아마, 아마 요 아이도 아마 이만 원일 거요. 아마 저 너무 예쁘죠? 아, 맞아요. 나중에는 조금 여기 유약을 많이, 어, 닦아냈는데 좀 덜 닦아서 아마 더 산뜻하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요 아이요. 요 아이는, 어, 꽃송이, 꽃송이 분이거든요. 예, 요렇게. 요 아이는 가격이 제가 볼게요. 만 육천 원. 가벼워요. 일단은 가벼워요. 무거운 거 너무 힘들고 그러시잖아요. 가볍고요. 어, 가격은 만 육천 원인데, 어, 지름이 이 아이도 한 팔 점 오, 구 센티미터에 가깝고요. 어, 이 아이도 한 칠 점 칠 센티미터, 칠 점 오에 돼요. 색상은 노란색, 세트면 좋죠. 핑크, 빨강, 파랑 이렇게 두 아이씩 놔도 되고요. 만 육천 원 하는 그런 화분이거든요. 정말 예쁘고 예쁜 그런 화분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요, 보세요. 조금 약간 롱, 약간 롱이에요. 아까 거보다는 조금, 어, 롱인데 색깔은 보라색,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 이렇게 있어요. 어, 가격도 똑같이 만 육천 원이고요. 정말 가벼워서 좋네요. 딱 봤을 때 아우, 다육이한테 좋겠다 싶어요. 팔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되는 그런 화분들이에요. 일곱인의 남분을 소개해 드리는데요. 보시고서요. 혹시 아, 내 스타일이야, 참 좋겠다 싶으면, 어, 일곱이네로 연락주세요. 그러면 아주 아주 가격이 그렇게 무리되지 않는 가격이니까요. 요즘 일반 요즘 아무리 경기가 안 좋다고 해도 이렇게 화분값들이 조금 어, 있는 데는 있어요. 내려가진 않아요. 전기값이 오르고 인상이 되고 가스비가 인상이 되다 보니까 인건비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자재비도 올라가고 그래서요. 조금씩은 음, 인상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저희는 그렇지 않고 그냥 예, 다육이 키우시는 맘들을 위해서 저렴하고 아주 예쁘고 착하고 어쩌, 어떠, 어떻게 하면 조금 어, 도움이 될까 싶어서 그런 식으로 만들고 있는 그런 화분이거든요. 정말 예쁘고 멋진 아이들이니까요. 일곱이네 구경 오세요. 일곱이네 밴드에 다 올려놓을 거거든요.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요. 어, 밴드 주소는 어, 제 댓글란 맨 위에 있고요. 아니면 문자로 초대 좀 해주세요 하시면 돼요. 아니면 일곱빛깔 다육 치면 나와요. <laughs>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일곱이네는 이렇게 마치려고 합니다. 늘 즐거운 일상 엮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